안녕하세요. 맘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. 오늘은 Step 1, Chapter 7 금지하기 표현을 배울 건데요. 사실 우리 아들 엄마들은 꼭 알아야 되는 표현 있죠. 근데 이제 금지할 때 맨날 don't만 표현만 쓰는 게 아니라 쉬우면서도 조금 다양한 그런 변화를 줄 수 있는 표현들 같이 공부할 거니까 오늘 귀 쫑긋하고 같이 들어주세요. 자, 금지할 때 쓸 수 있는 첫 번째 표현은 don't 하고 동사 원형 표현입니다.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 있죠. 그리고 두 번째는 you shouldn't 라는 표현입니다. Shouldn't. 그래서 뭐뭐 하면 안 돼 라는 표현이고요. 세 번째는 you can't입니다. 할 수 없다고요. 여기서는 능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뭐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don't 동사 원형, you shouldn't 동사 원형, you can't 동사 원형의 표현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하면 안 되는 걸 일러주는 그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요. 칼 같은 거 만지면 위험하잖아요. 칼 만지지 마 할 거예요. 만지다는 영어로 touch죠. 자, 칼 만지지 마. Don't로 만들어 볼게요. 해볼까요? Don't touch the knife. Don't touch the knife. 네. 자, 그러면 이제는 물장난 하지 마. 물장난 하다는 play with water. 너 물장난 하면 안 돼. You shouldn't로 만들어 볼게요. You shouldn't play with water. You shouldn't play with water. 잘하셨습니다. 아이들 저녁 먹기 전에 사탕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? 네. 말해볼게요. 너 사탕 지금 먹으면 안 돼. 해볼게요. You can't 써볼게요. You can't have candies now. You can't have candies now. 잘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요 표현들 그대로 가지고 실전 연습 한번 해볼까요? 자, 앞에서 배운 표현들 가지고 실전 연습할 건데요. 아이가 지금 막 사탕을 먹으려고 해요. 너 지금 사탕 먹으면 안 돼. You can't로 해볼게요. You can't have candies now. 아이가 네, 안 먹을게요. 이렇게 안 하죠. 왜 안 돼요? 물어보죠. Why not? 설명해 주셔야죠. 저녁 먹기 전에 단 거 먹으면 안 된단다. You shouldn't로 할 거예요. 자, 단 거. Have Sweets라고 하시면 되거든요. 만들어 볼게요. You shouldn't have sweets 저녁 먹기 전에 before dinner. You shouldn't have sweets before dinner. 그럼 아이가 okay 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이랑 뭐 shouldn't랑 can't 활용해서 이제 실전에서 할 수 있는 dialogue를 한번 연습을 해보았는데요. 아이들이랑 이제 지내다 보면은 이렇게 뭐뭐 하지 마 이런 말들 굉장히 많이 하게 되잖아요. 어쩔 수 없이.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이가 그 말을 좀 잘 따라주고 엄마 말을 잘 들어주면 언제나 끝에는 고맙다, 착하구나 이렇게 칭찬과 감사를 표현하는 거 잊지 말아주자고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같이 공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챕터에서 우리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. See you later!